원딜 티어. 베인 오랜만에 해본다. 아! 그래, 둘이 싸워봐. 와, 둘이 뭐냐, 이거? 야, 양각 잡혔어! 와, 더블 킬 좋았다. 와, 진짜 고맙다, 상대 2번 저가. 아, 왜 그래? 아, 내가 이래서 원딜 안 한다 했잖아. 나 무서웠어. 베인 7년 만이요. 수고요. 구른다. 또 구른다. 내가 송고 딱 날리면은 야쏘가 이제 소리겠던 쓱싹김치. 브라이어 약간 이제 이렇게 달려들 때 이제 레서 판다 마냥 이러고 있을 때 그냥 바로 그냥 응? 송고 못 말할? 야, 어디 가자. 좆됐다. 같이 좀 딜교 좀 해봐. 아! 아, 저 앞으로 가봐! 루루루루루야. 아, 이래비면서. 그래. 아, 할 수 있는 놈이. 아프지? 아, 씨! 아파, 아파. 아파. 와, 저게 안 죽어? 아, 치지 마. 야, 넌 살아야 돼. 풀 있잖아. 아, 진짜 세라핀 개세. 루루야, 그래. 그렇게 계속 공격적으로 해. 대포도 먹어라잉. 그래, 그렇지. 막타. 아! 그렇지! 한 대 더! 루루야, 루루! 아, 너무 좋았다. 아니, 이거, 아니, 그 세라핀 Q 두 번, 아, 와, 이거, 방출의 마법봉 가니까 이게, 아예 말이 안 되네. 이거야. 어딜 베인한테 1대1을 걸고 있냐? 루루야, 좋았다.
커져라 없어? 이거 어떡해. 아, 풀 쓸 걸 그랬다. 야, 지금 못 가게 해봐. 걔 병신이야. 그렇지. 잘하고 있어. 와우, 뭐 1대1을 이기고 있어, 원딜. 어? 뭐야, 이거? 친구 아니야? 너 집을 안 간다고? 야, 라클이 너무 느려. 어떡해. 세라핀 믿고 하나 보네. 야, 장난 아니야? 나 돈이 없다. 나 커져라 좀. 나 죽냐? 나 heal pack 먹었는데? 까비. 이거 가야지, 뭐 어떡해. 피하긴 했는데. 아, 씨발. 아니, R 하고. 아, 이거 난 계속 싸워야 돼. 베인은 썩는다구. 아, 개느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타봐. 어떻게 안 되냐? 야, 저 정도면 그래. 오케이! 그래. 야, 아, 이게 앞비전, 뭐야. 뒤플 막 그런 거랑 비슷한 거라니까, 내가? 안녕히 계세요. 야, 용탐이야, 잘리지 마! 크랙 플레이가 될지 병신 플레이가 될지 모르겠는데. 아, 라클 뭐야, 이거, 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되겠다. 뭐하냐 너네. 죽었다. 그냥 빼라. 아이고. 변이 좋아! 소리게 또 아이고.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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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Not bad not bad. 가자! 루루야 꼰디우? 루루 꼰디우? 아 진짜 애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야 제발. 야. 아 텔도 없잖아. 아, 애들 왜 이러냐. 아니 거기서 뭐 블루 먹게? 야쏘로 블루가 그렇게 좋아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먹었지? 빼 빼. 아이씨 하기 싫다고. 오, 뭐야 밀어줬네. 고맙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Good. 나 빼. 아우! 그래 넌 거기서 웃고 있어. 야 교전하자. 일단 뭐 돌아와야 되는데? 왜 안 돌아오지? 닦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룰루 궁에 이게 되네. 쳐, 쳐, 쳐. 대박.